예, 제가 십이월 육일 열한 시 반경에 정보위원장실에서 정보위원장과 여야당 간사에게 십이월 삼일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상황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거는 제가 추정이자 판단이지 어떤 정보보고에 근거한 부분은 아니지만, 어, 정보관료로서의 오랜 경험상 지금 최근에 있는 상황을 판단해 보니까, 어, 이 차 계엄, 계엄까지는 안 하더라도 최소한 이 차 군사 개입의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라고 정보위원장께 보고드린 건 사실입니다.
왜 근거가 뭡니까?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주관적이라고 어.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첫 번째는 대통령의 의지십니다. 제가 그 비상계엄 이후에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의 움직임을 볼 때 대통령께서는 비상계엄이 잘못됐다, 또는 대통령, 그 국민에게 사과해야 될 부분이다, 또 의지를 꺾지 않고 계시다는 부분들이 여러 가지 부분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 다음날 김용현 국방장관을 경질합니다. 아마 경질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되는데 제가 깜짝 놀란 것은 김용현 장관이 경질된 다음에 그 다음 신임 국방부 장관을 그 추가 임명하기 위해서 노미네이션 하는데 제가 그때 제 판단으로는 아, 김용현 장관이 뒤로 물러났지만 영향력이 사라진 것은 아니구나. 왜? 김용현 장관의 추천에 의해서 그 후임 국방장관이 추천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저는 경질했지 않습니까? 안 하겠다 그랬더니. 그런데 당시 방첩, 특전, 수방 관련된 부분 모든 당시 계엄국의 순회는 멀쩡했습니다. 대통령의 의지를 가지고 있고 장관도 김용현 장관의 영향력 안에 있는 사람인데 계엄, 계엄 관련된 부분의 군 지휘관들이 모두 다 건재하다고 하면 언제든지 다시 mobilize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더구나 제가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여기 사령관님들도 계시지만 처음에 국회에 진입할 때는 누구의 지시에 의해서 그랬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상황이 발생하면서 아, 내가 내란죄로 소추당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위기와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상황에서 세 명의 사령관은 상황에 따라서는 첫 번째와는 달리 훨씬 더 강하게 군사적 개입에 개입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하나는 제가 나름대로 이 부분의 의견을 몇 번 분한테 내니까 야, 못 봤어. 국회에서 시민들이 미니까 군인들이 밀려나잖아. 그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제가 군 출신이라서 그런데 군사의 무력이라고 하는 것은 더구나 군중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에 따라서 크게 변합니다. 더구나 첫 번째 국회에 들어가서 그렇게 시-, 그 실패했는데 두 번째 만약에 군사 개입을 한다면 똑같이 국회에 사람들을 몰려와서 할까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군인들이 거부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드는 계엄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했겠죠. 전 그렇게 추정했습니다.
예.